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 알림 설정도요!
안녕, 헤이지니의 지니예요. 오늘은 짜잔! 우후! 크라이베이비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자, 오늘은 지니가 크라이베이비 우후! 우는 아기의 서프라이즈를 한번 열어볼 건데요. 먼저 여기 보면은 와우, 굉장히 지니가 좋아하는 파스텔 색깔의 이렇게 예쁜 요런 게 들어있죠, 친구들. 이렇게 예쁜 아가들이 스물네 명의 캐릭터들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안에는 여섯 개의 그 서프라이즈가 들어있다고 해요. 자, 그러면 과연 여기 안에는 누가 들어있을지 지니가 첫 번째부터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껍질을 벗긴 다음에 스티커를 떼고 여기를 열면, 열어요? 열다, 연다!
오! 우와! 지니가 생각했던 것보다 크네, 아가가.
엄청 귀여운 호피무늬 옷을 입고 있는 아가가 있죠? 그리고 여기 안에는 하나의 봉지가 들어있고, 처음 열었으니까 빼놓을 수 없는 과연 어떤 아이들이 들어있는지. 일단 자, 여기 보면은 짠! 요렇게 다양한 아이들이 안에 들어있고요. 자, 그 다음에
아, 우유병이 들어있나 보네.
우유병으로 물을 마시면은 이 아가가 crying baby, 우는 아기처럼 된다고 해요. 그럼 여기는 우유병인 건가? 이건 뭐죠? 아, 앉아.
앉아.
우와! 세상에, 뒤에 엉덩이 부분 완전 귀여운? 뚫려있음? 무슨 일이람? 자, 이렇게 앉아있고, 자, 여기에 보면은 아가의 집처럼 꾸며져 있는데 여기 보면 물음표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수건 거는 데랑 요런 군데군데 서프라이즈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얘를 누르면 되나? 빡!
아, 이렇게 하면
안에 뭐가 들어있죠? 자, 지니가 첫 번째로 뽑은 거는
오, 머리띠.
토끼 머리띠? 아니야? 리본. 아, 리본. 음, 지니가 아까 말했던 우유병이 들어있고요.
우와, 엄청 크다, 우유병도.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안에는 신발? 뭔가 발레 슈즈 같이 생겼죠, 친구들? 이게 뭘까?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링. 그 다음에 여기 물음표 안에는 이게 들어있어요. 이게 힌트인가? 이게 왜 들어있는 거지? 자, 그러면 어디 한번 첫 번째 아이를 지니가 액세서리를 착용해 보도록 할게요. 오, 굉장히 귀엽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입에다가 꼭지를 물어주고, 그 다음에 요 두 개는 나머지가 액세서리인 것 같아요.
음,
귀여워! 다리!
우와, 잘 서 있네?
자, 그러면 지니가 두 번째를 열을 동안 너는 열심히 훌라후프를 돌려보겠니? <laughs> 자, 여기 있고, 그 다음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빠밤!
우와!
귀여워! 개굴 개굴 개구리가 나왔네. 세상에나. 너무나 귀엽죠?
오!
귀여워 귀여워. 자, 개구리 친구는 액세서리가 어떤 건지 한번 열어볼게요.
어! 이게 뭐야?
세상에, 굉장히 특이한 게 나왔죠? 아까는 지니가
물음표에서 그 종이가 나왔었는데 얘는 그 공갈꼭지가 나왔는데 아! 금색! 뭐야?
이럴 땐 다시 설명서를 읽어요.
아, 우와! 뭐야? 와!
여러분, 요 아이들이 레어가 아니라
이 공갈꼭지가 레어인가 보네. 이게 지금 요 모양도 있고 친구들, 그 다음에 그 리본 모양도 있어요. 우와!
요 안에서는 요렇게 두 개의 공갈이 나왔는데 요 아이는 요걸 해야겠죠?
음!
반딱반딱 아주 예쁨. 자, 리본은 다 공통인 것 같고 그 다음에 나머지 요 두 개는 액세서리인 것 같죠? 그리고 개구리 아이라서 그런지 물 뿌리개도 이렇게 개구리 얼굴 모양으로 되어져 있고 선인장의 화분도 개구리 모양이죠? 자, 다음 세 번째!
오!
자, 그러면 또 우리 한번 우리 친구들에게 선물을 주고자. 지니가 또 지니가 이렇게 열었을 때 리본 모양의 공갈꼭지가 나오면은 나머지를 열지 않고 우리 친구들한테 또 보내보도록 할게요.
오!
뭐야? 또 특이한 아이가 나왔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친구들, 이 아이가 아니라
물음표예요. <laughs>
<laughs> 아, 이 친구는 물고기, 어, 물고기, 몸은 물고기인데 친구들 잘 봐요. 몸은 물고기인데 머리만 보면 닭이에요. 그래서 너의 정체는 뭐니? 자, 여기 보면은 물고기로 된 요런 모양이 들어있고 그 다음에 배 모양이 들어있죠. 그리고 아까와는 다르게 민트색의 공갈꼭지와 함께 민트색의 리본이 들어있네요. 짜잔! 다음 네 번째. 하나, 둘, 셋!
우와! 이번에는 호랑이 친구인 것 같은데?
자, 물음표. 지니 먼저.
지니 네 개밖에 안 깠어요, 친구들. 빠밤! 대박! 무슨 일이야? 아니, 세상에나! 아니, 아, 이건 공갈꼭지가 아니야? 이거는 그건데? 목에다 하는 거?
그렇다면 다시 설명서. 역시 설명서는 잘 읽어야죠, 친구들.
설명서에 다 나와 있다규.
아, 그러네.
하나는, 아, 지니 알았어요. 친구들 봐봐요. 이 아이들은 무조건 나오는 게 있어요. 뭐냐면 액세서리 두 개, 그 다음에 공갈, 그 다음에 리본, 그리고 우유병. 하지만 우유병은 다 똑같아요, 친구들. 봐봐요. 하나, 둘, 셋. 민트 핑크, 민트 핑크. 이렇게 다 똑같아요. 그러면 다른 게 뭐냐? 액세서리가 다른데 그 중에서 다른 게 뭐냐?
요거랑 요게 레어가 나오는 거네.
지금 알았죠? <laughs> 하지만 지니는 둘 다 다 레어를 뽑았죠?
우와!
자, 그러면 자, 일단 액세서리를 모두 빼보도록 할게요. 역시나 핑크 민트.
그러네. 기본 원래 이것도 들어있네.
지니가 뽑은 네 번째 친구는 빠밤!
음!
호랑이, 호랑이! 뭔가 호랑이들이 이렇게 가지고 있는 그런 무늬를 가지고 있죠. 자, 그래서 이 친구는 이렇게 기타랑 그 다음에 마이크를 액세서리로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니가 뽑았던 레아, 레아? <laughs>
레어! 이렇게 액세서리가 두 개가 들어있었어요. 그리고
공갈꼭지랑 마지막으로 우유병 레어를 껴주고 짜잔! 엄청 귀엽죠, 친구들? 자, 그런데 지니는 또 이 세트를 맞춰야 되지 않겠어요? 위, 아래, 위, 아래. 자, 그래서 지니가 요 아이들 말고 지니가 이렇게 빨리 나올 줄 몰랐어요, 친구들.
어, 사실
지니가 다 가지라는 게 아니라 사실 음 말이죠. 지니는 이 중에서 뽑고 싶은 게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토끼를 뽑고 싶어서 삥꾸.
핑크! 와!
Elephant. 코끼리 엄청 귀엽죠?
아, 코끼리 뽑고 싶었는데.
어쨌든 약속이니까 우선 지니가 요 네 개만 뽑은 아이들 중에 베스트를 골라보자. 어, 마음으로 한번 그냥 재미를 위해서 내가 골라보는 거야. 꼴등부터. 꼴등은 이 아이. 그 다음에 삼 등은 너야. 그 다음에 일 등은
개구리!
자, 그래서 요거를 하고 있는데 요거를 이제 빼고 요거 금 색깔의 리본을 지니가 이렇게 끼면은 반짝반짝!
너무 예쁘다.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친구들 여기 있는 이 물병에다가 이렇게 물을 먹이면은 아가들이 운다고 하니까 지니가 물을 준비했죠. 짠! 여기 안에다가 물을 넣어주고 공갈을 빼고서 물을 먹인 다음에 자, 이 상태에서 누르면
으아! <laughs>
폭풍 눈물을 흘리고 있죠?
오, 아!
봐봐요, 친구들. 살짝 누르면
오! 진짜 우는 것 같아. 이 닭똥 같은 눈물. 으!
귀엽다, 귀엽다. 이렇게 눈물을 흘린대요. 자, 맘마 먹자.
아, 우구.
배고팠어. 맘마가 안 나와.
아, 으, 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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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마.
자, 그러면 지니는 아가들의 우유를 타러 가보도록 할게요. 이벤트는 영상 끝에서 확인하세요. 안녕!
기다려.